옛날 옛날 어느 날에 뚝딱 세상이 열렸다네. 하늘 땅 바다 사람들이 살게 됐네. 어째 어째 이들 어째 저 사람들이 몰라 몰라 정말 몰라 아는 게 없어. 싸우고 빼앗고 때리고 울고 엉망 세상 돼버렸네. 살기 좋고 평화로운 태평 세상 만들어준 누구 없소.
나 여기 있어! 찍찍, 쭈르르, 쥐, 쥐, 우메, 우메, 소, 소, 으르렁, 어흥, 호랑이, 호랑이, 깡총, 깡총, 토끼, 토끼.
세상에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열두 동물이 모였어요. 하지만 한꺼번에 내려가면 사람들이 놀랄까봐 한 동물씩 가기로 했어요. 모두 먼저 가겠다고 싸우네요. 그래서 하느님은 새해 첫날 새별을 오는 순서대로 내려보내기로 했어요. 이윽고 섣달 그믐날 밤이 되었어요. 모든 동물이 일찍 출발하기 위해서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소는 걱정이 되었어요. 자기 걸음이 느려 늦게 갈까. 그래서 모두 잠든 사이 걷기 시작했어요.
소는 느릿느릿하지만 열심히 걸었어요.
아우, 잘 잤다. 해가 떴군. 아유, 아유. 누가 나를 이겨? 짤모 큰이빨 누가 이겨? 덤벼, 덤벼봐라. 한 입에 꿀고 보고지 마.
어이, 무서워. 하지만 나처럼 재주 많고 깨 많은 동물은 있을 수 없을걸?
나는 재주꾼, 구르고 나르고 재주꾼. 다리는 없지만 미끈한 내 몸매를 쫓아올 동물은 아무도 없어. 오호랑 뱀 네가 내 앞에서 비늘 자랑을 했겠다? 하늘을 날며 불을 내뿜는 날 쫓아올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용용 깨치! 용용 깨치!
불을 뿜고 하늘을 날며 달려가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요. 흠뻑 젖은 용은 더 이상 날지 못하고 걸어가기 시작했네요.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나는 일 등에 관심 없어. 내 우아한 몸매 망가뜨릴 순 없지. 그런데 사람들이 나를 기름통에 풍덩 넣어서 치킨을 만드는데, 그럼 나 빨!
나는 달리기 선수. 어, 어, 어. 이 나무에서 쉬, 저 나무에서 쉬, 의자 밑에서 쉬, 컴퓨터 밑에서 쉬.
아, 냄새!
얘들아, 다 나와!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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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나는야 달리기 선수.
그래, 그래, 친구야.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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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눈. 나는야 귀여운 토끼.
그래, 그래, 친구야.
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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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는야 얌전한 양.
그래, 그래, 친구야.
꿀 꿀 꿀 꿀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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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 나는야 행복한 돼지.
그래, 그래, 친구야.
열두띠 동물은 모두 힘껏 달렸어요. 일 등은 누굴까요? 소의 등에서 뛰어내린 쥐가 일 등으로 들었어요. 하느님은 다른 모든 동물 친구들에게도 큰 상을 내렸답니다.
와!